어제는 2018 네이버 뷰티 연말 파티에 다녀왔어요. 맛있는 케이터링과 달콤한 음료, 와인이 준비되어 있었던 파티였는데요. 뷰티 웹툰 작가 덴다님의 강의도 듣고
다시 하면은 그 경험이 더 중요한.
2019년에 네이버 뷰티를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들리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2015년 네이버 패션 뷰티판이 오픈한 이래로 올해 이제 4년차를 맞이하고 있는 네이버 뷰티의 김민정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선 이렇게 네이버 뷰티가 존재하는 이유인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모시고 이렇게 함께 고민을 나눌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되어서 콘텐츠를 즉각적으로 만들 수 있는 파우더룸은 월 100여 명 이상의 뷰스타분들이 방문하셔서 그리고 200종 이상의 신제품이 늘 전시되고 있습니다. 구독을 늘리려는 노력에 대한 보상으로 2개월간 1,000명 이상의 구독을 늘린 채널에는 성장 축하 리워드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총 162명이 채널 성장 리워드를 받았습니다. 또한 뷰스타데이가 열리고 그 바로 다음 주부터 쉬지 않고 리그를 진행했습니다. 지금까지 매월 2회 이상 리그를 진행했고요. 이렇게 총 24회의 리그를 진행하고 130명이 넘는 뷰스타분들이 매월 리그에 참여하십니다. 그래서 2,386건의 콘텐츠 리워드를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여러분의 소중한 how to 영상들은 how to 컨텐츠 검색 결과로, 그리고 패션 뷰티 판으로, 그리고 브이라이브의 K-뷰티 팁 채널을 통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사용자와도 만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브이라이브를 통해 글로벌 뷰티 라이브에 도전하고자 했던 뷰스타에게 1대1 멘토링을 지원했고요. 그렇게 30명이 브이라이브의 채널을 만들고 그리고 이분들이 매월 활동 지원을 받고 계십니다. 지난 7월에는 베트남 호치민에서 K-뷰티 컬러 페스티벌
2018년을 빛내주었던 베스트 뷰티 콘텐츠 시상식도 있었고요.
축하드립니다. 준희님, 네, 축하드립니다.
채널님 바로 축하드립니다. 파우더룸 채널입니다. 와우, 우리 파우더룸 채널 관계자분께서는 여기 앞에 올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10cm의 멋진 무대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노래가 너무 좋았는데 영상에 담을 수 없어서 아쉽네요.
다음 곡이 이제 제가 오늘 곡을 고르면서 왠지 생각하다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여러분이 너무 기분 좋아 보이고 지금도 여러분이 더 기분 좋았으면 좋겠어서 제가 온 거지만 다음 곡 들으면 기분이 좀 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노래도 괜찮은지 굉장히 슬픈 가사를 가진 곡이고 또 비 같은 날씨에 어울리는 곡이라 준비는 했습니다만 괜히 기분 망칠까봐 고민 많이 했어요. 근데 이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다음 곡 준비했고요. 다음 곡 한 곡만 갈라고요. 나머지 곡은 다 기분 좋은 노래를 위해서. 여러분이 지금 여기 계신
네이버 뷰티답게 화장품으로 쓴 캘리그래피 크리스마스 카드도 있었는데요. 저는 뷰티 크리에이터를 부탁드렸어요. 언젠가 인정받을 수 있는 뷰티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기를. 흔적을 남길 수 있는 공간도 있었고 스티커 사진도 찍을 수 있었어요. 네이버에서 선물로 받은 스티커와 머그컵. 스티커가 너무 앙증맞지 않나요?
머그컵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겨서 이번 크리스마스 때 쓰려고요. 스티커 사진도 실물보다 잘 나와서 마음에 들었어요. 캘리그래피 카드도 너무 예쁘죠? 2019년에는 네이버 뷰티에서 더 인정받을 수 있는 뷰티 크리에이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